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백십 미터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사 번, 오 번, 바깥쪽 외곽 쪽으로 칠 번, 구 번, 십 번, 가장 바깥쪽에 있는 십 번 무지미소가 안쪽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, 뒤쪽에서는 칠 번 성진보배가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그 뒤쪽 이 번 수라왕, 사 번 아신이 바깥쪽에서 삼, 사, 이, 삼 안쪽 칠 번과 거리를 좁히고 있고, 뒤쪽에서는 구 번 노건제일이 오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무주미소가 잡고 있습니다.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는 십 번 무주미소 전현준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. 뒤쪽 칠 번 성진보배와 이 번 수라왕 두 마리가 초반부터 계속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구 번 노건제일이 이제 안쪽으로 사 위까지, 바깥쪽 사 번 아신 따라붙으면서 구 번 사 번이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무주미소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고, 이 번 수라왕이 이 위까지, 안쪽 여전히 칠 번 성진보배 따라붙으면서 칠 번과 이 번의 이 위 접전도 치열하고 구 번과 사 번의 사, 오 위권도 역시 치열합니다. 그 뒤쪽 오 번, 삼 번, 일 번, 후미 쪽에서는 팔 번, 구 번 따라붙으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선두는 여전히 십 번 무지미소가 잡고 있고, 뒤쪽에서는 칠 번, 이 번, 그 뒤쪽에서 구 번 따라붙고 있습니다. 십 번 무지미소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, 칠 번 성진보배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하면서 칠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외곽 쪽으로는 사 번 아신 따라붙고 있고, 이 번 수라왕과 구 번 노건제일도 거리를 좁힙니다. 십 번, 칠 번 싸움에 구 번, 이 번, 팔 번, 사 번에 삼, 사, 이 싸움도 치열합니다. 팔 번 삼다재건이 바깥쪽 치고 나오고 있고, 사 번 아신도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칠 번 성진보배입니다. 사 번 아신이 안쪽 십 번과 이 접전 이 위까지 칠 번, 사 번, 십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칠 번 성진보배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이면서 앞섰고, 사 번 아신이 막판에 이 위까지, 그리고 선두를 이끌었던 십 번 무주미소는 삼 위로 밀렸던 race였습니다. 칠 번, 사 번, 십 번 앞섰고, 그 뒤쪽에서 구 번이